참 예수님, 오늘 복음을 읽으면 참 예수님의 제자들이 부럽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12 제자를 불러서 파견을 하시는데 그냥 빈손으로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모든 마귀를 쫓아내고 질병을 고치는 힘과 권한을 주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 이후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파견하시면서 소지하지 말아야 될 것들, 빵이나 여벌옷이나 돈도 가져가지 말고 맨몸으로 가라 라는 말씀을 하시긴 하지만, 그래도 예수님은 마귀를 쫓아내고 병을 치유해 주시는 놀라운 힘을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기적행위와 병자를 치유하는 놀라운 행위를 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도 사제가 되면서 주교님의 안수를 통해서 주교님이 선임 주교로부터 그리고 그 위로 쭉 올라가면 사도들과 예수님의 안수가 저에게도 동일하게 내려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받았던 그 안수와 동일한 안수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나에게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행하는 힘과 병자를 치유하는 능력이 부족하다는 것을 늘 절감합니다. 그래서 나에게도 좀 그러한 힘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사제로 서품받은 지 23년이 됐지만 저의 안수를 통해서 놀라운 기적을 체험했다는 사람들은 아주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제자들의 힘과 권능을 생각하면 왜 나에게는 예수님이 그런 힘을 안 주셨을까라고 아쉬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하고 청하면 무엇이든지 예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이 복음을 갖고 기도하면서 예수님께 간청했습니다. 제자들의 반의 반 정도의 권능과 힘을 주시면 그 권능과 힘을 정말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 병중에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 예수님의 치유의 기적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나눠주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한참을 기도를 하는데 몸에서 느껴지는 반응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런데 기도 중에 저에게 자꾸 떠오르는 것은 제가 만났던 사람들이 저를 통해서 행복해하는 웃음 띤 얼굴이 계속 기도 중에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를 하면서 예수님께, 예수님, 사람들의 웃는 얼굴이 아니라 그들의 고통을 해결할 수 있는 치유의 기적이 필요합니다라고 계속 예수님께 청하였지만 내 몸으로 느끼는 놀라운 성령의 힘은 전혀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기도가 끝나갈 무렵 저에게 다시금 다가오는 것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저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기쁨이 전달되고 있다는 것, 저를 통해서 사람들이 행복감을 느끼고 있다는 것, 저의 말, 저의 방문, 저의 행동을 통해서 사람들은 조금이나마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고 있다는 사실을 감지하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아, 나는 아무런 능력도 받은 것이 아니라 이렇게 예수님의 가장 좋은 사랑을 나눌 수 있는 힘을 받았구나라는 생각이 제 뇌리를 스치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의 제자들 역시 마귀를 쫓아내고 병자를 치유하는 특별한 은총을 받았지만 그 은총과 더불어서 더 큰 은총은 예수님의 사랑을 그들에게 나눠줄 수 있었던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제자들이 단순히 병을 고쳐주고 치유하는 것으로만 기적을 행한 것이 아니라 그 치유와 병자를 고쳐주는 저변에는 예수님의 깊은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깊은 사랑을 통해서 그 치유가 예수님의 은총이라는 사실을 병자들은 확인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인이 되는 그 순간부터 이미 예수님의 성령을, 예수님의 사랑의 은총을 충만히 갖고 있습니다. 다만 제자들처럼 그 사랑의 기적이 표면적으로 드러나지 않는 것뿐이지 우리의 말과 행동과 행위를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고, 우리의 사랑을 받는 이들은 우리의 사랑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가시적인 기적이 없다고 해서 나는 예수님으로부터 은총을 받지 못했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사랑의 능력을 통해서 예수님이 주신 은총을 더 많이 발휘하고 그것을 통해서 모두가 예수님의 사랑을 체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받은 은총은 결코 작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 스스로는 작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그 작은 사랑을 실천할 때 성령은 그 작은 사랑을 큰 사랑으로, 충만한 사랑으로, 넘치는 사랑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사랑을 이웃들과 함께 나누면서 제자들이 사람들에게 놀라운 기적과 병자를 치유시키는 행위를 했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공동체를 사랑의 기적으로, 치유의 기적으로 치유하는 데 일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